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환입니다. 12월 1일 날씨는 추워지고 뜨거워져야 할 연말의 온정은 끊임없는 갈등과 분열의 뉴스에 묻혔습니다. 예년의 연말과 올해 연말이 다른 거는 나라를 지도하는 사람들이 바뀌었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오마이TV가 방송하는 성경환이 묻고 박지원이 답하다 시작합니다. 시장님, 어제 광주 갔다 오셨는데 밤늦게 오셨죠?
네, 밤늦게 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오마이TV
네.
방송 나간다는 것도 이제 한 5분 전에 올렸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그 시장님께서 만드신 유튜브 채널 저도 봤거든요.
예.
메디치 미디어의 박지원의 식탁 잘 들어갑니까?
이제 뭐 두 번째이고 오늘 오후에 세 번째 녹화를 하는데 첫 번째보다 두 번째 반응이 조금 올라갔습니다.
네, 네, 네. 아, 좀 알려지기 시작했군요.
예, 좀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오마이TV나 박지원의 식탁.
네. 경쟁이요?
<laughs>
<laughs> 근데 그 MC 두 MC들이 아주 그냥 대단한 분들이더라고요, 보니까.
예, 거기 메디치미디어 김현종 대표가 본래 중앙일보 기자 출신인데 제 출판을 해서 그 좀 출판계의 2단어로 아주 급성장을 했어요.
네, 진행자들이. 네. 아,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재밌는 책들을 많이 내서 예를 들면은 이민정 검사 책이나 조국 책 이런 히트작을 많이 내가지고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박지원의 식탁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음, 네네네. 네네. 네. 음.
그래서 식탁에 올려놓고 얘기를 하는데 오마이TV보다 더 잘 돼야 되는데 안 돼요.
<laughs> 아니 그 메디치 미디어라고 이름도 잘 지은 것 같아요.
<laughs>
그 회사 이름도 그 로마 시대 메디치 뭔가 문화 예술 학문을 부흥시켰던 그런 군주인데, 자, 그건 그렇고요.
예.
잘 되기를 바랍니다. 네,
어제 광주에 간 것은 이제 그 사이 광주 대교교장으로 천주교 물론 사목 활동도 잘 하셨지만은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서 김희중 대주교님이 바친 그
네, 네네. 그럼요. 네,
참 노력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김희중 대주교님하고 로마 교황청 서울 주재 대사 슈에르보 대사님하고 저하고 사실 문재인 대통령님과 로마 교황님의 평양 방문을 위해서 노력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성사되지 못했어요.
네네. 네네. 음, 음, 네.
그런데 대주교직을 위임하고 그 사이 보좌주교로 계시던 그 옥시몬 대주교님이 대주교로 올라가시고 광주 교구장을 하시는데 어제 옥시몬 광주 교구장 대주교님이 인사 말씀에서 역시 그 5.18 그리고 12구 이태원 참사를 말씀하시면서 또 광주의 상징인 민주, 인권, 평화를 위해서 사목활동을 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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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네. 네. 음, 네네.
그래서 역시 광주는 뜨겁구나 이런 것을 느끼고 왔습니다.
음, 네네. 그 12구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이제 그 유가족들의 모임이 지금 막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한 60 몇 분이 지금 모였더라고요.
네네, 60, 네네네. 근데 저는 그렇게 봅니다. 누구도 그런 주장을 했던데, 158명 참사 사건 이렇게만 한 뭉텅이로 하는 게 아니라 105, 한 명씩 사망한 158건의 사건.
아, 예.
네. 한 사람의 생명이 우주거든요. 그 사람에게는.
그렇죠. 예.
이렇게 크게 보고 정말 심각하게 봐야 되는데 한쪽에서는 자꾸 그냥 잊어버리려고 하고 지워버리려고 하는 그런 노력도 있고 그래서 조금 안타깝긴 한데 이따 그 문제는 이따 다 나눠보기로 하고요. 일단 어제 네네 네네
우선 그 어제 광주에서도 제가 이제 점심 저녁까지 하고 오고 하루 종일 물론 사제들도 만났지만은 평신도들도 뵀지만은 그 시민 몇 사람들하고 접촉을 해보니까 도대체 민주당이 뭐 하고 있느냐.
네. 음. 아하.
12구 이태원 참사에 158명의
음. 네네.
꽃다운 청춘들이 국가의 잘못으로
음.
돌아가셨는데 관계 책임자인 이상민 장관 하나 못 몰아내는 그런 민주당이면은 우리가 어떻게 희망을 걸겠느냐 하는 그 절망적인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아. 네네. 아, 아,
물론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떻게 대통령이 당선되셔가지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가 제1인데 저렇게 꽃다운 청춘 158명이 갔는데 뭐 그냥 사고 난 것처럼 저렇게 이상민 장관을 감싸고 돌고 소위 이 대통령실 참모가 이상민 장관 해임을 건의하니까 민주당 같은소리 하네 하고 면박을 줘버리는 이런 대통령에 대해서는 기대를 않는다.
네네. 음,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랬다는데요. 네,
그렇지만 대안으로 민주당이라도 좀 똑똑히 해주라. 저는 아직 민주당 복당도 안 했는데 민주당이 당할 것을 어제 제가 당하고 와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사실 그 광주에서뿐만 아니라 서울에서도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예. 아, 그렇죠. 뭐 서울에
왜냐하면 사실은 이상민 장관 해임 얘기는 지난 여름에 경찰국 신설 때부터 있었거든요.
그렇죠. 예.
헌법 위반이다 뭐 하면서 이거 파면감이다 막 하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동안 민주당이 민기적거리고 우왕좌왕하고 우물쭈물 하다가 지금 해임 건의안을 내고 오늘 본회의에서 의결을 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내일 표결로 이제 결정하고 그런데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은 거부하죠. 그러면 이게 탄핵으로 가는 겁니까? 일찍 좀 결단을 내렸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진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당연히 거부하죠.
네네.
이것은 또 한 번
네네.
국민을 무시하고 배신하는 행위가 됩니다.
네네.
어떻게 됐든 국회는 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이고 헌법에 명문화되어 있는 대로 해임 건의안을 내면은 대통령은 받아들여야 됩니다.
네네. 네. 네.
더욱이 158명을 참사당하게 하고 또 지금 현재 병원의 부상자들 그리고 그 부모들 모든 국민들이 이렇게 울분하고 있는데 왜 이상민 장관을 아무리 고등학교 대학 후배라고 하지만은 그렇게 보호를 하고 있는지 저는 윤석열 대통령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네네. 부상자들이 있죠. 음,
그래서 저는 내일 만약에 국회 본회의에서 해임 건의안이 가결된다 하면은 받아들여야 됩니다.
음, 음, 네.
김대중 대통령도 남북관계 때문에 임동원 통일부 장관의 해임 건의안이
음, 음, 음,
통과되니까 자민련과의 DJP 연합을 깨면서도
음.
받아들였습니다.
네.
국민을 무시하는 대통령, 국회를 무시하는 정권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음. 더군다나 이상민 장관 해임 문제는 국민적 지지를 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거의 모든 국민들이 지지를 하고 있는데 최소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해임 건의안이 국회에서 가결돼서 보내질 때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다 하는 얘기 자체도 거론하는 것은 온당치 않다.
네. 네네. 음.
이건 민주주의 국가를 포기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네. 그 사실은 아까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무슨 민주당 같은 소리 하냐 이 대통령 이 말씀이 나온 게 나왔다는 보도가 동아일보 유튜브에서 나온 보도거든요.
예,
근데 거기에서 이제 동아일보에서 운영하는 유튜브에 동아일보 기자 두 분이 나와서 나눈 얘기인데 거기 보니까 대통령의 아마 대통령실 참모가 건의를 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더 강경한 톤으로 했다. 격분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니까 예,
저는 더 강경하게 더 격분해서 하신 윤석열 대통령도 잘못이지만은 대통령실 참모가 대통령에게 건의해서 그러한 말씀을 대통령이 했다 하더라도 그걸 또 언론에 흘려주는 그 참모, 그 대통령의 그 참모다.
네, 네네, 네네, 네네. 기자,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기자가 취재를 잘한 거 아니고요?
기자가 취재 다 잘하죠.
네네.
그렇지만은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는 거예요.
아,
대통령 관저 2호 손님으로 윤핵관 부부 같지 않습니까?
음,
그러한 것도 알려지는 것은 원칙 아니에요.
네,
대통령의 일거수일투족은 공개도 있고 비공개도 있습니다.
음, 음,
비공개가 더 많은 거예요.
음,
대통령도 인간이니까 참모들하고 앉아서 꼭 옳은 말씀만 할 수는 없죠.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한 말씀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 참모들과 거기에서 걸러져 가지고 국민들에게 발표되는 거지, 미주알 고주알 다 까대는 그 대통령의 그 참모, 그 대통령의 그 윤핵관, 이건 나는 더 불행해지는 것 같아요.
네. 아, 국민, 예.